코퍼스코리아 여기 매수 영역 스윙이라 그랬습니다. 스윙으로 짧은 손절 2,800원, 긴 손절 2,650원 잡고 스윙 가능한 종목입니다. 영차자리인데 좋은 영차자리잖아요. 좋은 영차자리잖아. 요 앞전에 언덕을 뛰어넘어준 0이 나오고 지금 그 언덕에서 지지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0이 나오고 이 언덕을 뭐 깨고서 이렇게 지지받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 언덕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애가 이제 이렇게 쭉 떨어져서 안 좋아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 공구리 상단 2800, 얼마야? 짧은 손절 여기 자꾸 하는 겁니다. 케이엠제약 이날이에요. 케이엠제약을, 이 케이엠제약도 좋아요. 자, 케이엠제약 1305원만 이탈 안 하면 되고 0차자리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하고 그 다음날 튀었어. 그죠? 그 다음날 수익 나왔었어요. 근데 이제 뭐 수익이 뭐 조금밖에 안 나왔고, 뭐 이때도 이제 뭐 튀긴 튀었습니다. 튀었는데 어쨌거나 올라갔다 빠졌는데 뭐라고 그랬냐면 이거 또 잡아도 된다 그랬어요. 또 잡아도 된다. 근데 이날 이제 뚠뚠이님 못 팔았대. 튀었는데. 괜찮다. 기다려라. 아직 흐름 안 깨졌다. 내려왔으니까 또 잡아도 된다. 축하드리고. 잠깐만, 태성. 야, 이거 일봉 좋았다. 시가회복이다. 자, 태성 한번 봅니다. 손절이 여기고, 자, 1900원, 1900원 밑으로, 1900원 아래로 한번 해보실 분들 보십시오. 태성. 단타로만 보십시오. 칼손절 잡고, 자, 그냥 욕심 없이 딱 224까지만 딱 보는 거야. 태성 체결. 자, 이 부분 내려왔다가 올라갑니다. 자, 여기 224까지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랬어요. 자, 푸드웰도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 내려오는 이격이 지금 가까운 자리고요. 이격이 가깝고 공구리가 쳐져 있고, 여기서 이렇게 뭐 바로 뚫고 나갈지 아니면은 조금 더 끝단부까지 왔다가 뚫고 나갈지 이거는 모릅니다만은 5840원 손절 잡고 스윙이 가능한 자리입니다. 풍산이가, 자, 공구리 두 번째 이제 뚫어주는 자리인데 풍산 흐름 바꾸고 이 박스권을 다시 공구리 잡고 다시 돌파해주는 자리다. 얘도 이제 스윙이 가능하죠. 스윙 보실 수가 있지. 재돌파 타점. 자, 0 나오는 거 보내주고 차 봅시다 했습니다. 0 차 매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1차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예요. 7760원 손절 잡고서 이렇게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고려제약 해볼 수는 있습니다. 112일선 손절 잡고 해보실 수는 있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내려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변국이 생겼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왔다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만큼 분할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오늘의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증권 가능하죠. 한양증권 우 어제 시가 잡으면 됩니다. 어제 시가 12,900원 손절이고요. 1차 진입 가능. 2분할 하시면 됩니다. 이 0차 종목은 그냥 무조건 2분할 하신다 생각해서 손절가를 낮추시면 됩니다. 1차 진입 가능해 보입니다. 서울제약 손절 4,850원 부근이고요. 이것도 이제 아까 봤었으면 꼬리가 이제 닿았을 때는데 1차 진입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제 1차 진입 가능하고요. 2분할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델릭스는 기다려야 되겠죠. 요게 이제 어제 상한가가 나왔는데 상한가가 나온 종목은 힘이 이제 센 거죠. 0차 원래대로라면 여기까지 떨어져야 되는데 아마 이 위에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좀 큽니다. 절반까지 안 내려오고 한 224일선 여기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더 기다려서 하루 이틀 지지받는 거 보시고 요 5일선이 이렇게 올라서 닿이면 이제 그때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저가, 어제 저가 손절 잡고요. 1차 진입 가능합니다. 대신에 3,110원 정도 손절을 잡으시는데 반드시 칼 손절 잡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칼 손절. 반드시 칼 손절입니다. 솔트룩스는 8,260원 손절 잡으시고 이렇게 2분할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 한양증권 우, 서울제약, 솔트룩스, 아이큐어 이렇게 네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